아니, 씨. 이 새끼 장난하나, 지금.
여기 자기장 반대 잡혀서 가야 되거든요.
I got supplies.
엄마. 아, 조졌다. 일 번님 뒤졌다. 넌 졌다. 아, 이 번 이 새끼 진짜 뒤질라고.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제 앞집에 있거든요, 사람 지금. 어, 어. 근데 이분 총은 잘 쏘시는데.
지랄하고 참.
아, 근데 나 엠포가 없어. 거기 엠포 있어요?
이게 스카랑 뭐 디피 팔이랑 있는데.
아, 하나도 먹어야 되겠다. 정산족이 총이 없다.
피 채우게. 저 피 좀 채우고 갈게. 없어가지고. 디피로 총 좀 바꾸고 갈게.
Fall back to safe zone.
어, 잠깐만.
어, 제 뒤에, 제 바로 뒤에. 아, 제 바로 뒤는 아니고 저 앞에. 조금 앞.
일로 오세요. 내려오세요.
지금 갈 수가 없어요. 지금 이 담장 때문에.
아, 잠깐만. 네 명인데? 두 명 더 있다.
음. 왜 담장 밖으로 돌아서. 아, 저 죽었어.
아, 이 번이 쟤구나.
아, 그냥, 그냥, 아, 그냥 가세요.
잠깐만요.
지금 죽을 수도 있어요. 있음.
아니, 이 번은 일로 오세요. 내려오세요. 님들.
네.
어, 저 이거 미션 있는데 도와줄 수 있어요? 미션 있는데.
미션 뭐예요?
아, 저 에란겔 그거 포친키에서 이십 킬 하기 미션인데 팔 킬만 하면 되거든요. 저희.
네.
아마 지금 구십칠인 것 같은데? 맞나? 구십육인 건가? 뭉치면 산다.
Form up on me.
포친키에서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쪽을 왼쪽, 왼쪽, 제일 왼쪽이요. 네, 여기, 여기.
아니, 그냥 이쪽으로, 아니면 이쪽으로 붙어요.
네, 이쪽.
Form up on me.
아, 잠깐, 바로
멈췄어요, 지금.
Form up on me.
왼쪽에 사운드.
막았어.
장비를 정지합니다.
Form up on me.
와, 살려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저 지금 갈 수가 없어요. 방금 아까 저 사람이, 아까 저- 방금 저 맞아가지고 지금
이 번, 이 번이나 살릴 수 있어요. 이 번이나 살릴 수 있는데 안 살린.
위치를 확인을 못했어요.
해보겠습니다.
아니, 앞에서 사람 앞에서 춤을 추냐, 미친놈아.
오!
살린다고. 빨리 살려! 안 살린다고. 아, 씨.
아, 저 지금.
아니, 이 번이 저 안 살리는데, 지금요. 살려라, 빨리. 뒤지기 싫으면 살려라.
이 뭔 개소리야!
아, 일 번이 그냥 좀 이따 이 번이 강퇴시켜요. 와, 진짜 존나 빡치네. 아니, 빨리 살리라고. 아, 진짜 살렸다 말고 하지 말고. 아니, 씨. 아, 아니, 진짜 뒤진다. 살리라고. 응, 안 봐? 응, 일 인칭 뒤돌아보면 내 병이지나. 진짜 좀 빨리 쳐살리. 아, 씨. 살리라고. 아, 빨리 살려라. 진짜 사람 죽이려고 하네, 이 새끼가 진짜. 살리라고. 아, 일 번님.
네.
이 번님 추방시켜요. 아, 이 새끼 진짜 살리지도 않고, 씨. 아니, 왜 못 살리는데? 니가 살렸다 끊었잖아, 계속.